크루즈 여행 사카이 미나토편. 지성이면 감천입니다. 알콜중독은 누구든지 끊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알콜 중독이 되면 누가 가장 많이 어렵습니까? 어머니가 가장 많이 힘들고 아들, 딸에게로 뻗치게 됩니다. 암이 전이가 되어 주변으로 뻗쳐가듯이 정확하게 뻗어나갑니다. 암이 작을 때 드러내고 정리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확산됩니다. 술을 마시고 돈을 내지 않고 짜증부리고 그렇게 하는 본인은 어렵지 않습니다. 물질로 상대를 쳐서 상대가 어렵고 힘이 드는 것입니다. 욕한 사람은 욕을 먹은 사람보다 아프지 않습니다. 상대에게 사자 역할을 한 것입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 사자가 된 것입니다. 아버지가 사자 역할을 할 때에는 집안의 문제를 다스리기 위하여 술장군으로 죽었던 조상이 오는 것입니다. 본인도 자기 정신이 아닙니다. 귀신은 왜 안 잡아가나 이렇게 푸념을 하지만 귀신은 이미 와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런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에 탁한 조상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를 비방하고 조상 귀신을 자꾸 비방하면 더 큰 것을 당기게 되어 더욱 힘들어집니다. 당하고 아픈 사람이 환자입니다. 자연의 법칙으로 바르게 진단해야 합니다. 당하는 사람부터 고쳐야 합니다. 성격을 고치고 행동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처음에 당하는 사람이 잘못을 다스리지 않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다음으로 갈수록 더 큰 공부를 시키게 됩니다.
한 사람이 지혜롭게 나를 다스려가면 옆에서는 간접적으로 배우게 되고 고쳐집니다. 공부를 시키려고 하늘에서 사자를 보낸 것입니다. 사자하고 싸우지 마십시오. 미련한 것입니다. 귀신은 정확하게 알아 상대편을 많이 드는 자를 괴롭힙니다. 우리는 근본 원리를 몰라 천도를 하고 교회에 가서 빌고 있습니다. 나의 잘못을 알고 나를 반성하며 100일이라도 상대를 위해 노력을 하십시오. 지성이면 감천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어려운 자가 노력을 하십시오. 공부를 하여 찾으십시오. 그래야 어려움을 풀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정법 강의 점검해 보십시오. 남 탓을 하면 어려워지는 원리를 이해하게 됩니다.